최근에 눈, 코 성형을 하는 것처럼 치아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성형하는 것처럼 치아 교정을 통해서도 외모적으로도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교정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 잘 씹거나 할 때 아무래도 통증도 많이 유발하게 되고요. 이렇게 식사량도 줄어들게 되고 치아를 바깥쪽으로 밀거나 당기는 거에 의해서 얼굴에 대한 윤곽도 많이 바뀔 수 있고요. 볼살 같은 것도 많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외모적으로 우리 애기들이 통통하고 어려 보이는 이유는 볼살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갑자기 살이 많이 빠지거나 교정으로 인해서 볼살이 빠지게 되면 본인의 나이보다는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외모를 가지게 됩니다. 그걸 가장 크게 고민을 합니다. 아무래도 볼살이 빠졌다는 거는 볼에 있는 지방에 있는 영향을 받았거나 근육 자체가 조금 줄어든 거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지방 같은 거를 이식을 해서 볼살을 좀 채워주게 되면 본인의 외모보다는 조금 더 어려 보이고 더 좋은 모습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치아 교정으로 인해서 볼살이 꺼져서 나이가 들어 보이거나 얼굴의 변화 때문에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 지방 이식을 고려할 수가 있는데요. 그 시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교정이 끝난 후에 최종적인 얼굴 모습이 나왔을 때 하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 싶고요. 혹시 교정을 하시는 중에 자기 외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다고 하면 그 도중에 약간의 지방 이식을 통해서 외모를 바꿔놓는 것도 무리스러운 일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어떤 게 가장 적절한 이식 수준인지 상담을 통해서 그 시기와 방법을 결정하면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